네, 다음으로 예술디자인대학 최초 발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술디자인대학 박한준입니다. 첫 번째로는 지하 1층, 지하 2층 A&D홀 무대관리 시설 개선에 대해서 요청드립니다. 내부 시설 개선이 필요한 상황이고 현재 이 강의실에서 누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누수 방지 작업과 리모델링이 필요해 보입니다. 또한 복도 벽 페인트 작업이 필요하고 특히 지하 공간 특성상 습기로 인해 곰팡이 문제가 심각합니다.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서 제습기 구비가 필요하고 이 공간에 대해서 잘 활용되지 않아 창고로 쓰이는 경우가 많아 이 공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학생들을 위한 공간이 부족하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1층, 지하 1층 공간을 최근 리모델링한 중앙도서관 열람실과 같이 작업할 수 있는 공간 마련이 필요합니다. 예술디자인대학의 입학처, 장애지원센터, 미래혁신센터 같은 부서가 많다 보니 강의실과 학생 자치 공간이 부족함에도 이 대학 시설에 대해서 이 예술디자인대학에 있어야 하는 이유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단과대 특성상 팀플이 많은 것에 비해 다 같이 작업할 수 있는 랩실이 없습니다. 예술디자인대학 특성상 실기 수업이 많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강의실에 일체형 책상이 배치되어 있어 실습에 불편함을 호소하는 학우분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일체형 책상을 다른 책상으로 변경하는 방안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개인형 이동장치 주차장 개선 혹은 위치 이동에 대해서 제안드립니다. 개인형 이동 주차장의 위치가 단과대 바로 옆 이제 입구에 위치해 있어 등교할 때 길이 막히거나 주차장 자리가 없어 추가 비용을 더 내는 상황이 증가했습니다. 교내로 출입하는 통로까지 막아 학우분들의 불편함을 호소하고 있고 최근 개인형 이동장치로 인한 부상자도 발생해 이 문제에 대해서 심각성을 느낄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는 도예관 내부 점검 후 부분 리모델링이 필요합니다. 내부 시설 준열 보수 및 페인트 작업이 시급하고 시설 노후화로 인해 안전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시설 점검을 통해 도예관 건물 안전 진단이 필요합니다. 학생 공간 부족으로 인해 현재 도예관에 있는 남자 화장실을 없애고 학생 자치 공간을 마련했다고 들었습니다. 협소한 공간으로 인해 학생들의 기본적인 편의까지 침해당하며 공간 마련 문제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예술디자인대학 화장실 문 설치 및 내부 개선이 필요합니다. 우선 화장실 역류로 인한 악취가 심할 경우 강의실까지 풍기는 문제가 발생하고 있고 단과대 구조상 화장실 사이에 학생 편의시설이 있어 학생의 편의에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여자 화장실의 경우 안이 너무 잘 보이는 구조로 이용자들의 프라이버시가 침해당하고 있습니다. 예술디자인대학 학우분들께서 가장 많이 문의가 들어올 정도로 화장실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장애 학우 배리어 프리 계단 리프트 설치에 대해서 제안드립니다. 지하 1층으로 향하는 경사로의 오토바이 방치 문제 해결 및 경사로 개선 작업이 필요해 보입니다. 1층 입구 계단에 리프팅 시설 구비 혹은 경사로를 설치하면 좋겠습니다. 이유는 지하 1층 입구가 이중문일 뿐만 아니라 지하 1층의 모든 공간이 방화문으로 막혀 있어 만약 휠체어 타신 분들이 혼자 엘리베이터를 타거나 이제 강의실에 이동할 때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아 이제 1층으로 바로 이동할 수 있는 계단에 리프팅 혹은 경사로를 설치했으면 더욱 이 장애 학우분들이 편리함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술디자인 대학 내에 계단이 많은 곳에 비해 리프팅 시설 및 경사로가 부족해서 이 점을 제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학교 측 담당 교수님, 해당 사안에 답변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첫 번째로 그 예디 지하 1층, 지하 2층 A&D 홀 그쪽에 대해서 시설 개선 요청에 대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일단 내부 시설 개선인데요. 누수하고 리모델링, 그리고 복도벽 페인트 작업, 이런 곰팡이 문제 이런 거 지적해 주셨는데, 이거 저희가 빠르게 실사 나가서 필요하면 페인트하고 누수 이거 종합적으로 저희가 개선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학생들을 위한 공간 부족 해결 필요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 공간은 예디 같은 경우는 좀 특수합니다. 특수해서 저희가 본부에서 본부 부서가 일부분 쓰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또 학생들 쓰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학생들 쓰는 부분 중에서 약간 좀 공간이 비효율적으로 나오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이거는 예디 행정실하고 저희가 따로 한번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소통을 통해 가지고 개선할 수 있는 점이 있으면 저희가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말씀 주신 그 일체형 책상 교체는 이것도 추가적으로 저희가 작년 상반기에 전교적으로 한번 교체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한 단과대학 요청 대비 50%는 이미 반영을 해서 교체를 했고요. 올해도 추가적으로는 계획이 있습니다. 계획이 있는데 만약 계획이 실행이 된다고 하면 2차적으로 또 교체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개인형 이동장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 이거는 현실적으로 저희도 계속해서 그 업체나 이런 데 통해 가지고 저희가 주지를 하고 있고 주지를 시키고 있고, 그리고 학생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좀 요청을 드리고 있고 캠페인을 하고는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갑자기 이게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서 저희가 물리적인 한계는 분명히 있습니다.
안전이 최고죠. 안전이 최고이기 때문에 가급적 교내에서는 버스나 그런 좀 도보 이용을 저희가 조금 부탁드리는 바이고요. 그 외에 이것과 함께 추가로 공간을 저희가 확보할 수 있을지 그것도 검토를 해 보겠습니다. 해보고 이거는 총학생회나 아니면 단대 학생회 차원에서도 이동형 장치에 대해서는 조금 캠페인 하는데 같이 좀 협조 좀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네 번째로 도예관 내부 점검해서 리모델링 진행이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이것도 내부 시설 저희가 실사를 해서 균열이라든가 페인트 이런 거 시설 저희가 해서 이거 개선하도록 하겠고요. 일단 도예관은 과거에 안전점검을 실시했지만 B등급을 받아서 현재로는 진행이 없습니다. 없지만 저희가 이제 수시 점검이라든가 특별 점검을 통해서 때가 되면 이것도 함께 진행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남자 화장실을 없애고 자치공간 마련해달라고 했는데 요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화장실을 쉽게 없앨 수 있을지 그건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화장실 문 설치 내부 개선 필요하다고 하셨는데 이거는 2차적으로 저희가 서류 보고 만약에 그게 좀 미진하다고 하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추가로 또 구조물을 설치를 해서 프라이버시가 침해되지 않는 방향으로 저희가 진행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장애하고 배리어 프리 계단 리프트 설치인데요. 예디 같은 경우에는 현재 건물 구축 시에 장애 시설을 다 충족을 시켰기 때문에 일단 법적으로는 문제가 없지만 그럼에도 학생들이 현실적으로 저희가 장애 친구들이 이동하는데 불편이 있다고 한다면 저희가 이것도 점검을 나가서 한번 보고 추가적으로 구조물이 설치가 가능한지 검토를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학생 측 추가 질의 있을까요?
네. 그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도예관에 남자 화장실을 없애고 학생 자치 공간을 만든 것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신다고 하셨는데 이미 도예관에서 남자 화장실을 없애고 학생 자치 공간을 만든 상황이어가지고 이 상황에 대해서 한번 재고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아, 네, 그렇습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